네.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네, 친구들 사랑합니다.
아, 지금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괜찮으신가요, 여기는? 어떤가요?
대번에 예배 인원이 확 줄었어요.
어머, 아, 여기도.
어,
원래 없는데, 그죠?
음,
원래 인원이 없는 데다가 참 공포 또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요양원 다니신 분들이 많아요.
아, 네. 아,
그 70대, 60대 되시는 분들이 나이가 있어도 그 요양원 다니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요양원의 특성상 어르신들을 모시고 있으니까 요양원 자체에서 아예 가지를 말아라, 어디 가지 마라, 버스 타지 마라, 그렇게 하니까 그분들은 아예 뭐 더군다나 또 예수님 안 믿는 남편이 지금 상황이 이런데 어딜 가냐, 못 가게
음, 음, 그쵸. 음.
음.
하니까 지금 못 나오고 있는 형편이고.
다른 얘기지만 작년에 중가교회 사역 왔던 친구들이 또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작년에 왔던 분들 중에 뭐 어르신들 중에 뭐 좋은 소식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어려운 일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혹시 있는지.
예. 음. 음. 어르신들이 이제 아이들이 편지 써줬거든요. 편지.
네네.
영화 보고 나서 편지를 하나씩 다 써서 받았는데, 몇몇 분들이 그 편지를 계속 쥐고 있으면서 나를 만나면 꼭 아무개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편지 썼다 자랑하고 또 감동을 받기도 하시기도 하고 좋아하셔요. 이렇게 되게 그것들이 있는데, 뭐 역시 제목 중에 한 가지는 우리 기존 성도들의 그런 신앙의 기초들이 다시 세워지고 바르게 되고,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참된 모습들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 칠행시를 하나 제가 운을 띄워 주시면, 예, 한번 제가
네.
소망교회 대학부.
소망교회 대학부,
네.
아,
예. <laughs> 눈이 안 보이네.
그러면 한 명이 하죠.
너무.
우리 목사님이
네.
네.
해보시죠.
소,
소식 궁금했죠?
망,
망필인 줄 알았어요?
교,
교제하고 싶었을 텐데.
회,
회심의 미소를 이젠 지어보세요.
대,
대강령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 실천하다 보면
학,
학수고대한 일들이 이렇게 이루어지기도 해요. 이렇게나마 목사님을 보고 있잖아요.
부.
부디 몸 건강히 학업에 열중하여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소망교회 대학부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해요.
와. <laughs>
이것도 찍을까?
얘들아, 목사님이 너희들 작년에 왔던 친구들 그 이름 가지고 삼행시 써서 이렇게 코팅 책갈피로 만들었거든. 우리 양승아 전도사님이 전달해 줄 거니까 꼭 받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You are the master of all time who came down to earth.